이제 오늘 어느 환자분이 그 feeding tube를 이렇게 복강내로 이런 장 솔루션이 있잖아요. 그 경관식을 해서 tubing을 하실 분이 이제 이거를 하나 사가셨는데, 우영이 이런 feeding tube로도 쓸 수 있습니다. 문제는 뭐냐면 반드시 여기에 맞는 게 수액 세트가 있어요. 그죠? 일회용, 이거는 지금 보면 203T랑 거의 직경이 파이가 같아요. 그리고 infusion용 펌프용이고 말랑말랑한 이런 재질. 그래서 feeding tube로도 우영을 쓰실 수가 있고, 세팅값은 정량을 한번 해보시는데 뭐 한 10% 정도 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feeding tube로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우영. 지금 정량은 일단 기본적으로 203T에 맞춰드리고, 어떤 거는 그 전에 나가는 거 제가 점검 안 한 것들은 일반 이런 얇은 것들 성심 거 해갖고 2.5 파이로 맞춰드린 게 있는데, 거기에 맞춰진 거를 갖고 203T를 쓰면 정량이 많이 나올 거예요. 그거는 setup을 다시 해주시면 돼요. 저한테 직접 보내시거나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동영상 다 드렸으니까. 주문된 걸 세팅 중인데 feeding tube로도 쓸 수 있다는 거. 다만 아무거나 쓰시면 아니고 feeding 전용 튜브 수액 세트. 요 JMS는 꽤 유명한 회사 겁니다. 이게 JMS는 미제, 아니 그 일제예요. 일제 JMS 브랜드인데 이거를 이제 그 주식회사 사프라이잖아요. 얘네들이 이제 기술제에 JMS 기술제에서 적어도 수액 세트 국산 쓰세요. 몇백 원 안 하는 거니까. 괜히 중국산, 어떤 분 중국산 싸다고 써갖고 이게 뭐 질린 줄 아시던 분들 아닙니다. 이런 것들은 펌프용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. 정확히 알아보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다양한 수액 세트를 쓰실 수가 있어요. 이런 이제 아미노산 수액제제 쓰실 때는 약간 이건 한 5%나 좀 더 주셔야 돼요. 이게 왜냐면 이게 점도잖아요. 점도에서 밀어내는 게 일반 클리어한 밀어내는 거랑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. 가해지는 압력이 다릅니다.